얼마 전에 좋은 길이 아니고, 그러니까 산책로가 아니고 시멘트로 깔아진 길이라고 해야 하겠죠. 딱딱한 길을 따라서 정말 만보를 걸었습니다. 그 길이 옆에 왕복 6차선 도로를 끼고 한쪽에 그 산을 따라서 산 아래에서 이어지는 그런 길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어차피 오른쪽에는 산이 있고 그게 밑에 무슨 철망 같은 게 쳐져 있어서 막혀 있고 왼쪽에는 왕복 6차선 도로가 있고 이런 상태인 것이죠. 그런 길을 따라서 정말 산 굽이 굽이 그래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걸었습니다. 그런데 길 건너편에 연보라색 오동나무 꽃이 보였습니다. 이 오동나무라고 하는 것이 가까이 있을 때는 되게 대단히 그 키가 높지 않습니까? 까마득하게 올려다 보이는 그 끝에 꽃이 피는 게 오동나무인데, 이때 그 본 오동나무는 키도 그렇게 크지 않고 작달막해서 야, 저거 참 잘 만났다. 게다가 꽃도 총총히 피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게 어디 있었다고 했습니까? 왕복 6차선 도로 건너편 저쪽에 거기 있었던 것이죠. 그런데 그 꽃을 보자고 길을 건너가자면 어떻든 거기는 건너는 곳도 없었지만 멀리 돌아서 건너간다면 그 꽃을 만져볼 수 있을 것인가, 눈앞에서 볼 수 있는 것인가 하면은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. 그쪽에도 보도가 있기는 있는데 보도 위에 절벽이 있고 그쪽에 또 산이 있으니까 그 철제 담장이 있는 그 위에 비탈에 서 있는 키 작은 오동나무인 것이죠.
그렇다면은 내가 서 있는 이곳에서 저 꽃을 보면 좀 희미하게 보이기는 하지만 전모가 보입니다. 전체가. 그런데 무리해서 그걸 보자고 거기를 쫓아가면 아예 밑둥밖에 보이지 않게 됩니다. 꽃도 안 보이는 것이죠. 그것을 보면서 아, 이게 참 우리 사는 것과 닮았다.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